족태음 비경의 오수혈에 대해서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. 먼저 정혈인 음백혈입니다. 음백혈은 엄지발톱 그 내측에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이 뿌리근과 수직으로 만나는 곳, 여기가 정혈인 음백혈이 되겠고요. 그리고 대도, 대도는 엄지발가락 그 아래쪽 내측이 되겠습니다. 보면 엄지발가락 이렇게 가다 보면 여기 내측, 여기가 형혈인 대도, 대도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태백, 태백은 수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일 그 중추 돌구 뒷 안쪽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보면 여기 뼈를 넘어가서 여기 안쪽에 여기가 태백혈이 되겠고요. 그리고 상구, 상구혈은 그 복숭아뼈 그 안쪽, 음, 안쪽에 그 아래 오목한 곳입니다. 그래서 안쪽에 아래 여기 오목한 곳, 내려와서 여기 오목한 곳, 여기가 상구혈, 경혈인 상구혈이 되겠습니다. 오목한 곳 상구혈이 되고요. 그 다음에 합혈인 음능천은 이 음경이기 때문에 안쪽을 따라와서 여기 이 경골, 경골에 있는 안쪽 내측에 있는 그 관절 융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목하게 이제 들어가는 곳이 있습니다. 쭉 따라오면 여기에 오목, 오목한 곳, 여기가 음능천이 되겠습니다. 안 붙었어요? 예, 음능천이 되겠습니다. 이와 같이 족태양 비경의 오수혈에 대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.